김경수 경남도지사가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른바 지난 대선 때 희대의 여론조작을 한 드루킹 사건 관련입니다. 드루킹의 김동원 씨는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김경수 도지사는 댓글 조작 지시에 대해서는 징역 이 년, 드루킹의 공직 제의에 대해서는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안을 보면서 저는 참 만감이 교차를 했습니다. 지난 대선 때 드루킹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세계일보 이천십팔 년 오월 십오일 특종 기사를 보면 문홍 기사 댓글에 집중을 했고 메인으로 뜨면 작업 완료지했다는 그런 기사를 이들이 조작을 했다고 합니다. 대선 관련 댓글 조작한 기사만 만 구천여 개, 말하자면 매일 칠십구 건의 기사에 댓글 조작을 해서 여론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홍준표 후보의 긍정적인 기사는 부정적 댓글만 집중하고 문재인 후보의 긍정적 기사는 공감 추천으로 베스트 댓글을 만드는 식으로 국민 여론을 조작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집권하는 과정에서 국정원 댓글을 예를 들었습니다. 국정원 댓글은 법원의 판결에서 확정된 개수는 사십일만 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대선까지 조작한 댓글 수는 그의 이백 배가 넘는 팔천팔백만 개라고 합니다. 팔천팔백만 개. 국정원 댓글이 이백 배가 훨씬 넘죠. 사상 최악의 여론조작 사건이죠. 이쯤 되면 지난 대선이 과연 공정하게 치루어졌나, 여론조작으로 치루어졌나, 공정성에 심각한 의문을 제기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자신들이 박근혜 대선에서 진 것은 사십일만 건의 국정원 댓글이라고 삼 년 이상 공격을 하고 수사를 하고 또 자신들이 집권한 이후에도 이 댓글을 수사를 해서 관련자를 구속하고 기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집권 과정에서 일어난 이백 배에 넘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은 김경수 지사 그 위에 상선은 전혀 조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드루킹 댓글의 특검은 제가 당대표를 할 때 김성태 원내대표가 십여일 단식에서 얻어낸 산물입니다. 그 얻어낸 허익범 특검이 김경수까지만 조사하고 김경수 위에 상선은 전혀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그 상선의 흔적이 곳곳에 드러납니다. 이른바 드루킹과 같은 모습의 사람이 문 대통령 후보 양산 자택에서 만나는 동영상이 있고 또 퍼스트레이디께서 경인선 가자고 하면서 드루킹 쪽으로 경선 체육관에 간 것이 방송화면에 다 잡혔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객석 곳곳에 남색 머플러를 양손에 든 문 후보 지지자들이 있는데 머플러에 경인선이라는 글자가 눈에 띕니다. 경제도 사람이 먼저다의 줄임말인데 당시 김정숙 여사도 이들을 보고 호응합니다.
경인선에 간다.
그런데 이 경인선 활동 역시 드루킹 김모 씨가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문 후보께서 기사를 찍어주면 김경수를 통해서 드루킹에게 전달되었고 드루킹이 작업 완료했다는 보고까지 제출된 흔적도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상선을 어떤 식으로든 밝혀야 도리겠죠. 그래야지 지난 대선의 정당성 여부가 밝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민주당에서 대응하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청문회 대상도 아닌 재판에 대해서 재판부를 탄핵하라고 판사를 사퇴시키라고 청와대 청원을 하지 않나. 또 민주당이 거당적으로 나서서 올바른 판결을 한 담당 재판부를 적폐 판사로 몰아가지고 탄핵으로 위협을 하지 않나. 이 성창호 부장판사란 부분 보면 박근혜 대통령 특활비 판결할 때 징역 팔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때 민주당은 정말로 잘된 판결이라고 이분의 판결을 찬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 정유라 씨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이대 학사 비리에 관한 혐의에 대해서 정유라 씨 이대 학사 비리죠. 최경희 전 이대 총장에게 구속영장 발부한 분이 또 이 판사입니다. 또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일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과 조윤선 문화체육부 장관한테도 구속영장을 발부한 사람이 바로 이분입니다. 이때는 여권에서 정말로 마땅하고 옳은 일을 했다 이렇게 하고 자기들한테 불리한 드루킹 사건에 대해서 판결을 하니까 판사 탄핵 운운하고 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고 뻔뻔스럽죠. 그래서 제가 좌파들은 뻔뻔스럽다고 늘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건에서도 그것이 명백히 보입니다. 민주당이 왜 이래 발끈하게 이 문제를 제기할까요? 민주당은 지난 대선이 불공정하고 무효라는 주장이 겁이 난 겁니다. 문 대통령의 정통성에 치명적인 상처가 가는 그런 판결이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홍카콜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난 대선 때 드루킹 일당의 조작으로 막말, 패륜, 발정, 온갖 추잡한 누명을 다 썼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걸 바로잡을 방법은 새로운 특검을 해서 김경수 지사의 윗선을 새로 조사하고 지난 대선에 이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밝혀야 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반드시 이 부분을 밝혀서 잘못된 지난 대선을 바로잡도록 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